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즈마리 화분을 가지고 분재 형태로 좀 키워보려고 합니다. 여름철 내내 밖에서 키워서 모양이 완전히 그냥 제 멋대로 자랐죠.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분재 형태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 철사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철사인데요. 분재용 철사는 아니지만 이렇게 로즈마리는 가지가 연한 편이라 이 정도 철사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필요 없는 가지들을 한번 좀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낸 가지는 버리지 마시고 물에 꽂아두면 또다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로즈마리가 거의 한 10개? 10개 이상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데 나중에 로즈마리를 이용해서 밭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로즈마리 밭. 어우, 잎이 아주 빽빽하게 잘 자랐어요. 주로 이제 아래쪽에 있는 부분들에 있는 가지들을 잘라줄 겁니다. 위에 쪽 부분은 따로 또 성장을 시켜줘야 돼서 가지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 분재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면 쉽게 분재를 만들 수 있는데, 사실 저도 분재는 잘 만들어 본 적도 없고 거의 초보입니다. 초보. 근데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분재 형태로 잡아보려고. 네, 와이어를 한번 감아보겠습니다. 와이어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가지의 약 1.5배 정도 길이, 이 정도 길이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른 후에 한쪽 끝을 이렇게 식물 옆에 크게 깊게 박아서 지지를 해주시고, 이렇게 식물에 카메라도 건드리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네요. 보통 로즈마리는 토피어리 형태로 해서 외목대로 키운 다음에 이 끝에 가서 동그랗게 말아서 키우는 게 거의 일반적인 로즈마리 형태를 잡는 건데요. 해외 사이트를 보면 매우 다양한 모양으로 로즈마리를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이제 줄기는 하나고 휘어있는 형태로 되었습니다. 모양을 잡아줄 건데요. 아직까지는 이 로즈마리가 연한 상태라 이렇게 원하는 형태로 잘 구부러집니다. 그리고 약간 굴곡을 좀 줘야겠죠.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생장점을 잘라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일단 이런 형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보이시죠? 이제 위로 올라오는 가지들을 키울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있는 잎이랑 가지 필요 없는 것들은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네, 좀 정리를 해주고 돌아왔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형태로 키우면 완벽한 분재 모양은 아니라도 어느 정도 분재적인 형태를 갖춘 로즈마리가 될 것 같습니다. 철사는 어느 정도 있다 풀어줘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나무에 따라 좀 다르더라고요. 성장이 빨라서 철사가 파고들려고 한다 그러면 열흘에서 15일 있다가 풀어줘야 될 때도 있고요. 겨울같이 휴면기일 때는 겨울 내내 감아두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너무 빨리 풀면 모양이 잡히기 전에 다시 원상으로 회복되는 경우가 있어서 차라리 조금 두었다가 줄기가 두꺼워지고 그 형태가 잡히면 그때 풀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형태로 한번 좀 키워보고 나중에 모양이 어떻게 변했는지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